여러분 안녕하세요! 기타큐슈 유튜버 도짜입니다. 오늘은 이 초콜릿을 소개하겠습니다. 치로루초코. 치로루초코는 기타큐슈시 옆 도시 다가와시에서 창업한 마츠오 세이카가 제조하고 있습니다. 치로루초코는 사십 년 이상의 역사가 있고 일본 전국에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만 기타큐슈 시내 편의점에서 살 수 있었던 아홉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이게 사십 년 전부터 계속 판매되고 있는 커피 누가 맛입니다. 열어보겠습니다.
あー、かわいい。
아홉 가지 모두 열고 늘어놓겠습니다. 색깔과 디자인이 달라서 귀엽네요. 커피 누가 맛을 먹어보겠습니다. 초콜릿 안에 누가가 가득 차 있습니다. 값은 싸지만 본격적인 초콜릿 맛입니다. 초콜릿 쓴맛과 누가 단맛이 잘 어울립니다. 아홉 가지 모두 먹어보았습니다. 각각 맛과 식감이 특징이 있어서 맛있습니다. 그 중에서 베스트 쓰리를 소개하겠습니다. 여러분, 어느 초콜릿이 일 위라고 생각하십니까? 궁금하시죠? 발표하겠습니다.
제삼 위는 이것입니다. 민트 초코떡.
민트 초코떡.
저는 초코민트를 싫어하지만 이건 맛있었습니다. 청량감이 있는 초코민트와 떡 식감이 좋습니다. 제이 위는 이것입니다. 기쿄 신겐떡.
기초 신겐떡.
화과자를 초콜릿으로 재현한 일품. 콩가루 떡, 검은 꿀의 맛이 나는 일본식 초콜릿 일 위를 발표하겠습니다. 제일 위는 이것입니다.
이것입니다.
딸기 밀크!
딸기 밀크.
이천십구 년에 나온 새로운 맛입니다. 안에 새콤달콤한 딸기 젤리가 들어있습니다. 초콜릿과 잘 어울려서 절대로 일 위입니다. 오늘은 치로루 초코를 소개했습니다. 각각 이십일 엔부터 사십오 엔 사이의 가격으로 살 수 있습니다. 가족이나 친구에게 줄 선물로 추천합니다.
추천합니다.
세븐일레븐이 많은 종류를 판매하고 있습니다. 기타큐슈 시내 여기저기에 있습니다. 새로운 맛이 자꾸 나옵니다.
찾아보세요.
찾아보세요. 기타큐슈 여행 기념품으로 꼭 사보세요.
꼭 사보세요.